세빈이, 할아버지한테 갈 거야? 어떡할 할 거야? 어? 여기 들어가, 세빈아? 세빈아, 할아버지 밖에 나가셨다가 안 들어오는 거야?
예빈이 왔어.
안녕하세요 해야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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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까 또 눈 막 오더니.
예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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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앉아. 가만히 있어.
네, 할아버지 오셨어.
야, 세빈이, 아이고, 아이고.
할아버지 오셨어.
너, 야,
할아버지, 어, 할아버지 없다고 들어갈까 말까 망설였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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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네, 또 발라당 눕는다, 할아버지 보더니.
똥삼까지 입었네.
아이고, 야.
왕태 할아버지만 입었어.
예뻐졌죠, 우리 세빈이.
예, 아이고.
예, 요새 너무 예뻐.
아이고, 할아버지 보더니 발라당 누워버려.
나 이렇게도 입으니까.
야, 야, 아이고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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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만 좋아해.
야, 아이고.
그래도 안 추워요?
네?
그런 치마 입어도 안 추워?
전 실내에 있다가 오고 스타킹 신었잖아요.
예,
그 추위를 안 타는 편이다.
아, 많이 타요.
어?
많이 타요.
야. 구름 많았지?
가자, 세빈아.
너 이발했구나?
네, 이쁘죠?
예, 아, 진짜 이렇게 해주지, 그래. 아이고.
어, 입어랬어?
네.